네, 오늘 영상에선 오랜만에 흥미로운 가설을 다시금 꺼내어 심층적으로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특히 이번 가설은 몇 년 전부터 꾸준히 제기해왔던 내용이지만 최근 MCU 흐름이 꽤나 재밌게 흘러가고 있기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준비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보고 있는 MCU 작품들이 인피니티워를 기점으로 분기되기 시작했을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로 인해 인피니티워 이후의 작품인 엔드게임부턴 우리가 알고 있던 지구와 동일한 지구뿐 아니라 지구 육일육과 같은 다른 멀티버스의 지구들도 함께 등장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죠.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가장 큰 근거는 닥스가 꿈은 멀티버스의 나를 보는 창이라고 언급한 대사인데,
Dreams are windows into the lives of our multiversal self.
이를 인피니티워에 대입해보면 당시 토니가 꾼 꿈이 엔드게임에서 현실이 된 걸 볼 수 있어 이는 인피니티워 당시 토니가 꾼 꿈이 엔드게임이라는 또 다른 멀티버스의 모습을 엿본 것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Last night, I dreamt we had a kid. So real. We named him after your eccentric uncle. Uh, what was his name?
Right.
Morgan. Morgan.
이 가설이 맞다면 인피니티워는 엠씨유가 본격적으로 멀티버스 사가로 확장되기 시작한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피니티워는 이러한 멀티버스 분기점이라는 의미심장한 배경 외에도 다양한 떡밥을 품고 있는데, 그중 이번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다룰 부분은 바로 지식의 저주와 닥스가 본 약 천사백만 개의 미래에 대한 재해석입니다. 지식의 저주는 통념상 어떤 사람이 특정 지식을 알게 되면 그 지식을 모르는 상태가 어떤지 상상하기 어렵게 되는 인지적 편향을 의미하고, 이는 쉽게 말해 교수가 학생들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은 채 어려운 전문 용어를 사용하는 경우처럼 자신이 아는 것을 남들도 당연히 알 것이라고 가정하여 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현상이죠. 이를 엠씨유의 주요 인물들에게 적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뉴욕 전투 이후 토니는 다가올 외계 위협을 누구보다 먼저 직감했고, 이를 막기 위해 미친듯이 아이언맨 수트를 개발, 울트론 프로젝트라는 극단적인 해결책까지 시도했었죠.
I don't want to hear the man was not meant to meddle medley. I see a suit of armor around the world.
하지만 다른 어벤져스 멤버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그의 경고를 과민 반응으로 치부하거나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토니는 자신이 보고 아는 미래의 위험을 타인들이 왜 깨닫지 못하는지 답답해하며 결국 홀로 모든 짐을 짊어지려 했고, 이것이 바로 토니가 겪고 있던 지식의 저주였습니다.
What we needed was a suit of armor around the world. Remember that? Whether it impacted our precious freedoms or not. That's what we needed.
타노스 또한 자신의 고향 타이탄이 인구과잉과 자원고갈로 멸망할 것을 예측하고 그 해결책으로 인구의 절반을 희생시키는 극단적인 방안을 제시했지만 동족들은 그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타이탄은 멸망하고야 말았죠.
타노스 또한 그가 제시한 해결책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모두가 파멸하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어 이것이 바로 타노스가 겪은 지식의 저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You're not the only one cursed with knowledge.
인피니티워에서 타노스가 토니에게 던진 지식의 저주에 갇힌 게 너만은 아니지 라는 대사는 두 인물 간의 공통된 비극과 깊은 유사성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둘 모두 자신이 예측한 파멸을 막기 위해 노력했지만 주변의 이해 부족으로 인해 좌절하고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운명을 공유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닥스가 보았던 약 천사백만 개의 미래에 대한 재해석을 이야기해볼 차례인데, 인피니티워 당시엔 이 경우의 수가 엔드게임에서 타노스에게 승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묘사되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경우의 수가 멀티버스 사가에서 발생하게 될 끝없는 incursion 속에서 닥스가 속해 있는 유니버스를 끝까지 존속시킬 수 있는 가장 최적의 경로를 찾는 과정이었을 수 있다고 예상해왔습니다. 나아가 이 과정에서 닥스가 가장 먼저 처치했던 대상이 알고 보면 타노스가 아닌 토니였다는 점에 주목해야 하는데, 실제로 결정적인 순간 닥스는 토니에게 인피니티 건틀렛을 사용할 것을 종용했고 이로 인해 사실상 토니의 목숨이 타노스보다도 먼저 위험에 빠지게 됐죠. 따라서 이러한 부분을 종합해보면 닥스가 끝없는 incursion 속에서 본인이 속해 있는 유니버스를 끝까지 존속시킬 수 있는 가장 최적의 경로를 찾았던 것이 실은 미래의 위협이 될 수 있는 토니를 제거하는 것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설은 루소 형제가 닥터둠을 로다주만이 연기할 수 있다고 언급했던 발언과 의미심장하게 이어지는데, 닥스가 보았던 약 천사백만 개의 미래 중에는 토니가 닥터둠이 되어 멀티버스를 위협하는 모습을 본 것이고, 그렇게 가능성이 가장 높은 유니버스에 속해 있던 토니를 제거했던 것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지식의 저주에 빠졌던 토니가 그토록 집착했던 아이언 리전은 닥터둠이 사용하곤 하는 둠봇들과 매우 유사한 형태이며, 테크놀로지를 기반으로 한 군대처럼 보이는 외형의 유사성 또한 토니가 궁극적으로 닥터둠과 같은 존재가 될 가능성을 암시한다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닥터둠 또한 둠봇을 활용한 멀티버스 구제 방안을 이해하지 못한 타인들을 안타까워하며 자신만의 지식의 저주에 빠진 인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며, 마치 토니와 비슷한 맥락에서 그는 자신만이 우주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을 알고 있었지만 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이들은 파멸을 자초할 것이라고 믿어 자신만의 독자적인 노선을 개척하게 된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또 히후리메인즈와 관련된 무한루프 시나리오를 미뤄봤을 땐 닥스가 본 천사백만 개의 미래 중 단 하나의 경우의 수는 단순히 타노스에게 이기는 것을 넘어 히후리메인즈가 구축한 무한루프를 궁극적으로 끊어낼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일 수 있을 것. 이 길의 시작이 바로 지구 육일육의 미래에 닥터둠이 될 가능성이 있는 토니를 희생시키는 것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Iron Man.
만약 이 가설이 적중한다면 엠씨유의 멀티버스 사가는 단순 히어로들의 싸움을 넘어 지식의 저주에 갇힌 천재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우주를 구원하던 중 충돌하게 되는 비극적이고도 웅장한 서사가 될 수도 있을 것인데, 때문에 둠스데이와 시크릿워즈는 이러한 지식의 저주에 빠진 대표적인 인물들인 닥스와 토니 혹은 닥터둠, 히후리메인즈, 그리고 판포 새로운 출발의 리드와 또 하나의 멀티버스인 엑스맨 유니버스의 브레인, 비스트와 찰스 등 각 유니버스를 대표하는 혜안을 가진 자들이 지식의 저주와 그 끝없는 순환을 끊어내는 과정에서 엠씨유가 진정으로 새로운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전환점으로서 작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Who are you in this vast multiverse, Mister Strange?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